앞으로 이렇게 커서 어떻게 될지 그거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되고.
꿈은 아직 못 정했어요.
중삼이라서 공부 좀 해야 되는데 연예인을 너무 쫓아다녀가지고
일단 아무래도 중삼이다 보니까 고등학교 가는 게 제일 문제죠.
이런저런 고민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사춘기. 오늘은 우리 시흥시 중학생 백삼십 명에게 친절한 꿈의 안내자, 대학생 멘토가 생기는 날입니다.
뭐 이번 프로그램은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지금은 학업에 대한 필요성을 잘 못 느끼는 시기이기 때문에 나이가 차이가 나는 전문 강사들이 아니라 재학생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꿈과 진로, 그리고 아이들이 지금 원하는 지금의 문제점, 무엇이 필요한지 알려주는 뭐 그런 취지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저희와 함께 어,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흥시와 SK텔레콤, 공신닷컴이 지난 팔월 이십이일 업무 협약을 맺고 넉 달 동안 함께 진행할 행복동행 꿈 진로 멘토링에는 높은 실력과 인품을 겸비한 대학생들이 멘토가 되기를 자청했는데요. 멘토와의 첫 만남에 멘티들의 기대도 큽니다.
제 장래희망은 저, 정했는데 꿈은 아직 못 정했어요. 그래서 그게 저 제 최대의 고민인 것 같아요. 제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기주도 학습을 잘 못해가지고 그거 하는 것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이번 멘토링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SK텔레콤의 최신 기술을 지원받아 시 공간의 제약을 극복하고 원격 화상 채팅의 방식으로 멘토링이 이루어지게 됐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좋은 학습 기회나 멘토들을 만-, 원격으로도 만날 수 있도록 저희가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만남에 조금은 어색했던 멘토와 멘티들의 썰렁했던 분위기는 조별 골든벨과 게임을 통해 한결 화기애애해졌습니다.
멘토링이란 게 자칫하면 상하 관계가 될 수 있는 관계인데 저는 이제 동네 친한 언니들처럼 수직, 수평적인 관계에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문제아는 모범생이 아니라는 등식이 성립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방황하던 자신의 청소년기 경험담을 후배들에게 솔직하게 들려주는 박훈정 멘토.
본인들의 고민을 어디다가 해소해야 될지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그런 고민과 이제 여러 가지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공부법에서의 방법적인 접근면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동네 친한 형 그리고 오빠로서의 멘토로서 그 친구들에게 다가가고 싶습니다.
때론 형, 누나처럼, 때론 선생님처럼 그렇게 곁에 있어주겠다는 멘토를 만나 멘티들의 작은 꿈들은 날개짓을 시작합니다.
제가 궁금했던 점들을 다 짚어주시니까 그 다른 프로그램보다 훨씬 더 신뢰가 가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진로에 대해서 꿈 되게 고민이 많아요. 많이 네, 뭉한 것 같아요.
시흥에 산다는 이유로 행여 꿈을 펼치지 못하거나 기가 죽는 청소년이 한 사람도 생기지 않게 하는 것, 시흥시의 진심 어린 꿈입니다.
요즘 부모님들이나 심지어는 학교 선생님들조차도 요즘 아이들은 꿈이 없어요, 목표의식이 없어요 라고 걱정을 많이 합니다. 아이들이 꿈을 갖게 하고 목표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게 어른의 역할, 선생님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런 멘토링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진로를 설계하게 하고 싶은 생각에 이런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백삼십 명의 중학생 멘티들은 스물여섯 명의 대학생 멘토들과 일 대 오로 조를 이뤄 오는 십이월 말까지 사이버 원격 멘토링을 지속하게 됩니다. 시흥의 미래는 이들 청소년에게 있습니다. 이 스물여섯 개의 작은 그룹들 속에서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희망의 알찬 결실이 맺히길 기대해봅니다.